충남 부여군에는 오래된 정감 있는 상권들이 많습니다. 지역 인구 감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상권 발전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열심히 땀 흘리고 있는 부여의 상권 활성화 지원센터를 소개합니다. 재단법인 부여군 지역공동체 활성화재단에 소속된 상권활성화지원센터는 여러 상권들이 만나는 도심 한가운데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 지역 불균형 등으로 인한 지역 상권의 정체 속에서 인프라 구축을 지원하고 다양한 자원들을 발굴, 홍보함으로써 생활인구 증가를 유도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부여군엔 재미있는 상권들이 많습니다. 다양한 전통시장과 골목을 중심으로 한 골목 상권들까지 부여읍을 중심으로 십여 개의 상인 조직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권활성화지원센터는 상권에 필요한 사업을 상인들이 직접 고민하고 추진하는 상인자율 희망사업을 지원함으로써 상인 조직 스스로 공동체 의식을 갖고 역량 강화를 도모해 경쟁력 있는 상권을 조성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유일의 자립형 순환 공동체 지역화폐 굿들의 페이를 도입했습니다. 독자적 시스템을 구축해 결제 수수료가 없도록 만들었고 지역 주민들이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게 도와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지역화폐 우수사례 평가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하였으며 현재는 칠만여 명이 사용하고 있고 누적 발행액이 사천억 원을 돌파하였습니다. 또한 문화, 예술, 관광이 함께하는 상권 조성을 위해 백마강 달밤야시장을 이천십육 년부터 운영하고 있으며 민관협치 우수 사례로 우수상 수상과 함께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하고 가족, 친구, 연인, 누구나 함께할 수 있는 야간 체류형 문화관광 명소로 부여에 침체되어 있는 상권 활성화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상권 활성화 지원센터의 새로운 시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골목 상권 활성화를 위해 지역서체 정림사지체와 신동엽 손글씨체를 개발하여 지난 이천이십삼 년 한글날을 맞아 반포식을 열고 배포해 다양한 곳에서 사용될 준비를 마쳤고 서체 콘텐츠를 활용한 상인들이 함께 참여하는 아카데미와 골목상권 행사를 운영하여 골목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비 창업자를 발굴하여 창업을 위한 맞춤형 교육과 기반시설 비용을 지원해 새로운 상인들이 지역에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돕는 창업 incubating 사업도 진행 중에 있으며 부여군 내 전통시장의 노후화된 각종 시설을 점검하고 유지보수를 추진함으로써 안전한 전통시장 환경 조성을 위해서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역 불균형으로 인한 다양한 사회 문제들은 여전히 존재하고 거주 인구의 감소는 이제 시대를 거스를 수 없는 문제입니다. 지역 상권의 부흥을 위해 상인들의 전문성을 강화해 변화하는 패러다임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건강한 소비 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상권활성화지원센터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